긁어, 긁어.
예. 빼주라고 단원, 단원. 예. 예.
바꿔, 바꿔. 먹어, 먹어, 먹어.
앞손 굴려줘. 예, 앞손, 앞손, 앞손 굴려.
등이, 등이. 근데 긁으세요, 긁어.
긁어, 긁어, 긁어.
붙어, 붙어.
예.
앞손.
앞손, 앞손. 앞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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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손.
앞손.
단호하지, 단호, 단호.
예. 앞손 주고, 어깨, 어깨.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앞손. 앞손, 바꿔, 바꿔.
빼주고, 오, 빼주고, 빼주고. 그렇죠.
붙이면 돼.
예. 오게 만들어서, 오게 만들어서, 민석씨, 오게 만들어서, 오게 만들어서, 오게 만들어서, 오게 만들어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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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여기서 한번 쓱 빼줘. 예. 목으로 기대지 말고, 예. 오게 만들어, 오게, 오게.
어.
민석씨, 오게 만들어, 오게.
둘, 셋.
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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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꿔, 바꿔, 바꿔.
예.
앞손, 앞손.
발 쓰면서, 민석씨 발 쓰면서, 발 쓰면서, 발 쓰면서 붙어서 하려고 그래. 붙어서 지금 붙어서 벌리고, 벌리고, 그렇지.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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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 스텝, 스텝. 찍어, 찍어.
벌리고, 벌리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뒤로도, 뒤로도 가고.
어, 벌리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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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돌려주고, 나오고, 그렇지, 그렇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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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나오고.
아, 돌려주고.
돌려, 돌려, 잡고. 뒤로 잡고, 잡고.
민석씨 반대로 돌아줘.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그렇지, 감아줘. 어, 오케이.
어.
민석씨 감아주라고.
예.
감아줘. 자꾸 이쪽으로 나가려니까 그래.
예.
돌려주니까 더 이제 되잖아.
예.
예. 해놓고 반대로 돌려니까 그러라고. 풀어줘, 계속. 계속 풀어줘.
예.
계속 풀어줘. 어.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예.
앞손 주고. 안 되죠.
안 돼.
한 번에 다 되시면 제가 눌러준 거예요. 한 번에 다 되시면 제가 눌러준 거예요. 예. 예. 좀 더디게 늘려주십시오. 먹고 살아야 되니까. 협조, 예? 협조. 이런 게 사회생활 아니겠습니까? 협조.
어렵게.
코치는 이런 것을 몰라요. 무조건 그냥 <laughs> 아직 어려갖고 빼고 뭐죠, 저 언제 다 하냐고, 씨.
영업을 모르네.
영업, 영업. 협조, 협조. 그놈도 접대 스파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아 진짜 접대 스파링 한번 해봐야 내 속이 어쩐지 알 건지. 보이면 한 번씩 한 번씩 진짜 한번 줘보고 싶다니까요. 에이씨. 민석씨 풀어줘.
어, 할게.
예.
어.
잽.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받지 말고 돌려줘. 받지 말고.
어, 붙으려고만 하지 말고 뒤로 가요, 뒤로.
어. 어.
고개 만들면.
그렇지, 그렇지. 돌려주니까 나오잖아. 어. 그렇지.
빠지고.
돌리면서 나오고. 돌리고 바로 주려고 하지 말고. 어. 어. 그냥 돌려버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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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쭉, 쭉, 쭉.
밀려서 그냥 돌려버려.
그렇지, 원. 잽.
돌리고, 돌리고, 밀려서 돌리고. 그렇지. 반대로 들어가지 말고 돌려야지. 돌려야지. 아니, 또 반대로 들어가잖아. 응. 그렇지. 풀어줘. 괜찮으니까 풀어줘. 풀어줘. 몸을 풀어. 몸을 돌리면서 풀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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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돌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돌려줘, 지금. 돌려줘. 그렇지. 풀어줘. 몸 풀어줘. 돌려줘. 또 계속 반대로 들어가잖아. 어. 돌려줘. 그렇지. 흐름을, 흐름을 다 찾아야지. 어, 돌려줘. 풀어줘. 이제 몸을 풀어. 옆으로 풀어. 옆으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잖아. 따라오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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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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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줘, 흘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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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흘러줘. 괜찮으니까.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어.
그렇지, 그대로.
그렇지. 너.
잽, 잽.
자, 자, 너 돌아줘.
잽, 잽, 잽.
돌아줘. 밀 돌아줘. 그렇지.
잽, 잽.
그렇지. 괜찮아. 돌아줘. 돌아줘. 맞으면서 돌아줘.
기기만 해, 기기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흘러줘. 어, 흘러, 흘러줘.
예.
흘러줘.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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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잽, 잽. 앞서, 앞서.
그렇지. 그렇지. 주고 흘러줘.
이거, 이거.
흘러줘, 흘러줘. 그렇지, 그렇지. 앞손, 앞손까지 돌리고 흘러줘. 그렇지. 흘러줘, 흘러줘, 흘러줘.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와, 진짜.
아름다웠어요.